LG 오브제컬렉션 식기세척기 빌트인 12인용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LG 디오스 오브제컬렉션 식기세척기를 살펴보겠습니다. 이 LG 디오스 오브제컬렉션 식기세척기는 12인용 네이처 베이지 색상으로 제공되며 빌트인 설치 방식으로 편리하게 받으실 수 있어요. 이 제품은 살균, 세척, TrueSteam, 그리고 토네이도 세척 날개를 통해 깨끗하게 식기를 세척할 수 있고 3중 건조로 마무리까지 위생적으로 처리할 수 있어요. 또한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는데요. TrueSteam 기능으로 살균하고 토네이도 세척 날개로 효과적으로 식기를 세척할 수 있습니다. 크기는 가로 598mm, 세로 815mm, 깊이 567mm로 적당하며 사용하기 간편하고 성능도 기대 이상으로 뛰어나요. 식기세척기를 구매할 때 고려해야 할 몇 가지 중요한 요소를 고려하여 만족스러운 제품을 선택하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렇죠. LG 디오스 오브제컬렉션 식기세척기는 식기세척을 편리하고 효율적으로 해결해주는 제품으로 가성비 좋은 제품 중 하나입니다. 여러분도 식기세척기로 인한 일상의 불편함을 해결하고 더 많은 여가 시간을 확보할 수 있도록 LG 디오스 오브제컬렉션 식기세척기를 고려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